오네 진짜. 괜찮은데? 야, 보니까.
아,
기장이 얼마예요 이게? 뒷기장이?
육십사 점 오.
음, 원래 육십.
사 점 오인데 지금 육십오 나와요.
육십오 나왔어요.
음.
키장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밑단은 풀어야 되겠다.
일단요.
음. 백오로 가야 돼, 백오.
백오요.
음, 원래 얼마인데?
원래 백일 줬었거든요.
백일이면 작아서 못 입어. 흘러 내리면 다 못
근데 백사 나왔어요.
백사 나왔어요.
어, 그럼 백오로 가자고.
백오로요.
음.
돌아갔어요?
어, 야, 이렇게 여기 앞판을
음, 어깨선.
이게 여기 끝선에서 제로로 놓고 여기를 영 점 오를 치세요.
네.
그리고 요거를 살려주는 거야.
네.
요거를 치고 여기 제로. 이제 이해, 이해했죠?
네네.
이렇게. 음. 그리고 마꾸라지 않으니까 이렇게 된 거야, 이게.
네.
마꾸라를 넣어줘야지 안 넣으니까 이렇게 꿀렁꿀렁거리다. 마꾸라를 꼭 넣어주시고. 음. 그리고 이거 아이롱 걸 때에 내가 항상 이야기하는 그거잖아요. 여기서 반인치 올라가서 오 센티미터만큼을 이렇게 세게 눌러주는 거야.
음.
꼭 눌러, 눌러주세요.
네.
이거 뭐 내가 단골로 이야기한 거잖아, 맨날.
네.
됐어요? 음, 그리고 높이. 이거 괜찮은 거 같아요. 어떠세요, 이거 높이는? 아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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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높이, 요거, 요거, 요거요.
여기 높이요?
걸려? 아니면 안 걸려?
아니요. 어, 네.
괜찮아요? 음, 그럼 요거만 이렇게 동그라미 일자로 좀 만져, 만져주시고. 음. 가슴 스펙 얼만데?
구십오.
근데 얼마 나왔어?
구십오 나왔어요.
작아요? 어, 나와요?
네.
괜찮아요?
네.
좀 작을 것 같은데?
엄마도 작으시려나?
벌어지는데? 응? 원래 우리가 가, 가슴 스펙을 구십팔로 많이 가지 않아? 트위드 자켓 지금 완전히 텐, 텐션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현재. 예. 허리는, 허리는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허리에 비해서 가슴 스펙이 좀 너무 그래서 여기가 좀 약간 벌어지는 거야
음,
조금 벌어지고.
지금. 음, 음, 그렇지.
벌어지는 그것 때문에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예, 그쵸.
허리가 더 들어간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음, 그래.
그러면은 여기,
가슴을 좀 풀어줘야 돼.
가슴 풀어요.
그러면은 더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요.
가슴을 풀면?
아니,
여기는
밑, 여기도 같이 풀어요?
밑단, 밑, 밑단을 풀어준 거예요.
허리도?
밑단을.
음, 같이 전, 전체적으로.
음, 음.
전체적으로
가슴이 지금 구십사 나왔어요?
구십오.
구십오 나왔어요.
원래는 구십사 줬어?
아니요, 구십오 줬어요.
구십오 주셨어요.
내가 땡겨서 구십오, 구십오로 쟀잖아.
네.
한 구십 한 칠로?
구십칠? 그러면서 허리랑
그럼 밑에도 다
허리, 어, 허리는, 허리는 그냥 놔두시고 밑단을 좀 백으로 가는 거지.
이렇게 밸런스 맞춰서 다. 네.
풀어줘야 돼.
그럼 너무, 너무 후려질 것 같은데, 허리가?
아니, 여기, 여기 지금 허리가 굉장히 커.
괜찮아요?
지금 이것도, 이것도 지금
어, 그래요?
구십.
그래, 허리 구십이면 굉장히 큰 거야. 원래 허리 같은 경우는 자켓 제대로 정핏으로 간다면 이거 구십, 팔십오야, 팔십오.
더 키우자고?
왜냐면 그러면 진짜 이렇게 되는 뭐라 항아리 핏의 자켓이 될까 봐.
완전히 일자 편. 응?
이렇게 될까봐.
예, 진짜 정장 자켓처럼 돼버릴까 봐.
그래, 그, 그래, 그래봐야 여기가 일 센티미터 커져. 밑단 일 센티미터 커지고.
아니 아니 걱정이 여기 가슴은 풀고 허리는 그대로 두면은 여긴 넓어지고 여긴 좁으니까 더 이렇게 후려지지 않을까.
음. 음. 여기, 여기, 여, 여, 여기도 해봐야 일 센티미터밖에 안 커져.
아, 그래요?
음.
그래요? 그게 계속 걱정이었거든요. 저 자켓에서 허리가 너무 후려져서.
음. 지금 현재도 굉장히 이뻐, 이쁘기는. 핏은 좋아. 앞에서는 좀 핏이 좋다고 지금. 음. 이게 옛날에 풀시즌이 아니라고만 생각하면 돼. 기장은 어때, 기장?
괜찮아.
음. 나빠 보이진 않아. 근데 인심이 좀 늘어났다. 인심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원래 여기는 그냥 놔두고 인심을 갖다 한 일 센티미터 줄여야 돼.
아, 예.
인심이 쳐져 보니까
옆에. 음, 어떻게 여기 앞쪽에.
음, 여기서 여기를, 여기는 제로로 놓고 여기를 일 센티미터를 줄여줘야 돼, 인심을.
음. 응.
그래야지 옷 자체가 편안하게 떨어져. 내려도 돼. 음.
음.
재원단을 해가지고 확실하게 봅시다.
네. 네.
나머지 코멘트는 다 됐고.